이야 와씨 그냥 이렇게 둬도 개멋있는데 왜리 저승사자 같냐 어 약간 킹덤 좀비 같아 오씨 좀비 같은데 <laughs> 아브레스도 커만라서 그런지 그냥 미호크로 할까 어 미호크로 맞네 눈도 주황색으로 하고 아바타도 바꾸자 미호크로 가야 되니까 미호크 커마로 가면 돼 미호크 커마 여기에다가 요거를 검은색으로 오와오오 어? 하이가 지금 좀 애매한데. 야! 질러버려, 이 자식아! 4천 골드 비싸지만 사버렸다. 오! 오, 나쁘지 않아. 미호크 나쁘지 않아. 이거 괜찮네. 얘는 모자가 그냥 올 검은색이야. 오! 어? 순백의 감시자몰이 이거 검은색 없어요? 아니, 이거 살라고 이 패키지를 사야 된다고? <laughs> 나 진짜. 나 아까워 죽겠네. 아니, <laughs> 아, 모자만 주세요, 아저씨! 아니, 상이 이거 개촌스럽다고! 와, 어떻게 메모리 없냐? 오! 잘 어울린다, 뭐죠, 이거? 이야! 이걸 내가 만들었다고? 커마부터 이 아바타 염색까지 다 했습니다. 이야, 느낌있는데? 오, 쉐. 쉐. 오. 배가 좀 크긴 하네 뭐야! 카메라 떠있어! 아니, 공중부양하고 있어. 아니, 이것이 미호크? 아니, 공중부양을 해버린다고? 이야. 멋있네. 영화 무장생 느낌 나긴 하는데. 이야. 어, 아웃키즈 왔다. 아웃키즈 타. 아웃키즈 타세요. 아웃키즈 타세요. 말이야. 아, 아... <laughs> 뭐야 이거. 개 똑같애. 아웃키즈 개 똑같네. 와 아, 아웃키즈 개웃겨. <laughs> 와씨 <우와>, 뭐야. <laughs> 와 아웃키즈다. 아웃키즈다. <laughs> 근데, 아웃키즈 개 똑같아. 1 1시이후1시 전까지. 그때 미스틱 가는 사람 좀 모아볼까? 일단 그러면 지금 사람 좀 모아보자. 1 1 시로 모아보자. 한명 네. 보고 가자. 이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Pair of jeans, just shut or two. We didn't pack, us if we weren't and going back. It doesn't matter if it's true. I've got a feeling love will give us what we lack. Like. The world is waiting up. The world is waiting half a step beyond our door. Yeah. And if it's not enough, I wanna see. Stuff the world has got in store. Uh, I wanna take it all in. I'm falling. The cityscape by night. Wanna catch in my photos where you go. Every corner twice as bright. They'll be my treasures forever. When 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laughs>